안녕하세요. 프라나 이비인후과 안철민입니다. 오늘은 어, 목소리 연습, 발음 연습을 할 때 가장 좋은 조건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해요. 중요한 거는요, 발음을 하든 목소리를 내든 그 발음하는 기관, 목소리를 내는 기관을 주로 쓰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그 주변의 기관들, 또 특히 근육들은 그 도움을 주면서 보조가 되는 그런 기능을 하는 거거든요. 가장 중요한 거는 내가 목표로, 타겟으로 하는 근육이 어떤 것인가, 그것을 어떻게 움직여 주는가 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오늘은 그 목소리를 내는 그 성대에 대해서 움직임, 성대의 진동, 또 성대 접촉, 성대 사용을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서 그 주변 조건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요, 항상 말씀드리는데 소리를 잘 내기 위해서는 자세죠. 성대가 제 지금 넥타이가 성대의 그 기도라고 생각을 하세요. 밑에 허파에서 공기가 올라와 가지고 이 목 중간에, 그 기도 중간에 성대가 딱 이렇게 걸려 있는 거거든요. 이런 모양으로, 구십 도 모양으로 이렇게 해서 공기가 올라오면서 성대를 진동을 시켜서 거기서 목소리가 만들어지는 거죠. 효율적으로 잘 쓰기 위해서는 이 성대를 쓰는 근육을 잡고 성대 근육을 써야 돼요. 우리가 흔히 목에 힘주지 말아라, 또 성대를 잘 붙여라, 그런 소리들을 많이 하는데, 목에 힘을 주지 말라고 하는 거는 이 성대는 잘 쓰지만 성대 주변 근육, 특히 턱 밑에는 턱 근육, 혀, 발음, 구강 이런 데 근육에 힘을 주지 말라는 거거든요. 근데 그걸 오해들을 하고 계세요. 목에 힘 주지 말고 소리 내라고 하니까 이렇게 소리 내는 분이 많아요. 안녕하세요. 네. 가볍게 가성을 낸다든가 속삭이는 듯한. 이거는요, 성대를 전혀 사용하지 않고, 사용하지 않는다는 얘기는 성대 진동을 전혀 만들어내지 않고요, 성대 힘을 준 상태에서 성대를 벌려놓고 바람을 불기 때문에 나타나는 소리거든요. 건물과 건물 사이에 바람이 세게 지나가면 씩 하고 소리가 나잖아요. 그때 건물은 굉장히 단단한 구조물인 거예요. 바람이 속삭이는 소리, 아, 이렇게 소리가 난다는 얘기는 성대가 단단하게 돼 있고 성대 진동을 거의 만들어내지 않는다는 의미이고요. 그 사이로 바람이 지나가는 그 소음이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이런 소리를 오래 내게 되면은요, 성대가 일단은 마르게 되고요, 주변이 자꾸 그 건조하게 되면서 이제 가래 같은 게 자꾸 생기게 돼요. 그 가래가 생기면 끈적끈적하게 되면서 일단 코팅이 되면서 그것 때문에 이 차적으로 성대 병이 생기고 염증이 생기게 되고, 또 그거로 인해서 성대에 충격을 가해져서 성대 결절이나 폴립, 부종 같은 게 쉽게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성대에 바람을 빼는 그런 가성을 쓰는 게 제일 나쁜데, 그거는 자세만 가지고도 바뀌어요. 똑바로 고추 세우시고 성대와 턱을 당기시고 성대가 이 기도에 수직으로 만나게끔 만든다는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자세죠. 이러고 계시거나 너무 뒤로 제끼거나 그런 것보다 똑바로 앞으로 가서 성대를 기도의 중간에 만드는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요, 턱입니다. 턱. 숙여도 안 되고 들어도 안 되고 당기는 겁니다. 근데 환자분들이 많은 분들이 다 이러고 소리 내는 분들이 많아요. 가장 나쁜 자세가 되겠고요. 두 번째로는요, 입하고 입을 벌려주는 연습, 벌려주는 연습을 해야 돼요. 힘이 빠진다는 얘기는 턱이 밑으로 축 처진다는 얘기인데, 지금 보시면은 저도 그렇지만 일반적으로 이빨하고 이빨이 이렇게 붙어있는 분들이 많아요. 소리를 낼 때도 어, 어, 예, 이런 식으로 소리 내는 분들이 많습니다. 또 입을 벌리라고 하니까 너무 과도하게 아, 에, 에, 이것도 보시면 힘을 주는 거예요. 성대를 못 쓰고 성대 주변 근육에 힘을 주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하는 게 좋으냐? 자연스럽게 턱에 힘을 빼고 쭉 떨어뜨리는 게 제일 좋은데 그게 잘 안 되시거든요, 대부분. 그러니까 어금니, 지금 손가락 하나 살짝 넣어보시는 거예요. 약간 무는 듯한 느낌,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되거든요. 그 정도 느낌을 주고 입을 벌린 다음에 턱을 당기는 거고, 그 상태에서 혀끝이 뒤로 당겨지지 않도록, 제일 중요한 거는요, 입안 공간, 턱, 혀, 입술의 움직임을 최대한 억제해 가지고 이 구간을 가능한 통로로만 이용해서 성대만 쓰는 연습을 하게 돼, 하시는 게 중요하죠. 근데 성대를 잘 쓰지 못하시는 분들은 이게 잘 안 돼요. 대부분의 소리를 잘 못 내시는 분들은 성대 위쪽, 가성대 쪽, 상후두 쪽을 힘을 많이 주기 때문에 아, 아, 아니면 또 뒤로 당겨져서 인골라 성악에서 뭐 인골라 그런 표현도 하죠. 목 뒤로 잡아당겨 먹는 소리라고도 얘기하죠. 아, 아, 아. 혀를 보시면 당겨져 들어가요, 뒤로. 아, 아, 에. 입을 과도하게 벌리는 것도 힘을 주는 거고, 혀가 당겨지는 것도 힘을 주는 거고, 입술을, 이빨을 못 벌리고, 어, 에, 이것도 힘을 주는 거예요. 여기서 적절한 거는 이빨 사이가 일 센티미터 정도 벌어지게 턱에 힘을 빼고 혀끝을 편안한 자기 자연스러운 위치에, 거기서 혀끝이 가능하면 아래 입술에 살짝 붙는다는 느낌, 뒤로 당겨지지 않는 느낌. 그 상태에서 오로지 호흡을 써서 여기서 진동을 느끼는 소리를 자꾸 내는 게 중요합니다. 아, 에, 어, 그래서 그 소리를 길게 내는 연습을 해주시면은 성대 진동을 쉽게 쓸 수가 있어요. 아, 아, 아무것도 아닌 단순한 것이지만 이 입을 벌려주고 자세만 잡아주는 것만 가지고도 굉장히 좋은 연습이 되고 좋은 훈련이 될 수가 있습니다. 한 가지 더 연습, 말씀을 드리면 발음을 더 좋게 해주기 위해서는요, 발음은 혀 끝을 잘 쓰셔야 돼요. 혀 끝을 입 천장에 자꾸 붙여서 그걸 쓰는 연습을 해줘야 되는데, 대개 뭐 리을 발음이 안 된다든가 시옷 발음이 안 된다든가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혀 끝을 입천장에 못 대시고 혀 중간이나 혀 옆, 혀 끝을 이빨에 댄다든가, 그래서 그렇게 하려고 하다 보면은 혀가 닫아져 버리게 돼요. 입을 벌리기가 매우 어렵죠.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목소리까지 발성까지 같이 나빠지는 경우가 동반되는 경우가 많아요. 발음을 잘하기 위해서도 입을 그 정도 아까처럼 벌려주시고요. 발음을 연습할 때 혀끝을 자꾸 입천장에 대는 연습에서 자꾸 쓰는, 최대한 혀끝을 많이 쓸 수 있는 그런 조건을 만들어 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발음과 목소리, 발성에 대해서 좋은 소리, 좋은 효과를 내기 위한 가장 기본적인 조건은요, 바른 자세를 갖고 한다. 여기서 바른 자세는 상체를 펴고 기도가 수직으로 돼서 성대가 잘 수직으로 만나게끔 그 상태에서 턱은 약간 당기는 느낌. 두 번째 중요한, 중요한 조건은 입을 좀 벌리는데 머리를 위로 제껴서 드는 게 아니에요. 턱이 밑으로 저절로 떨어지게. 근데 이때 아 힘을 줘서 또 벌리는 것도 아닙니다. 저절로 힘이 떨어진다는 느낌. 그게 잘 안, 안 오게 되면은 손가락을 어금니 쪽에 약간 살짝 거치를 하셔가지고 입이 벌어진 상태에서 성대하고 그 뭐, 그 목소리의 진동을 그 가슴에서 느낄 수 있도록 그런 소리 내는 연습을 길게 해보시고, 거기다가 혀끝도 입천장이 될 수 있다. 가급적 입을 벌려놓고 혀끝을 사용하는 연습을 하시면 발음까지 같이 좋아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음성 연습, 음성치료, 발성치료, 또 발음치료 등을 할 때 가장 필요한 조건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봤습니다. 감사합니다.